자녀를 바꾸는 법보다 부모인 당신 자신을 먼저 돌보는 방법을 함께 나눕니다. 이 콘텐츠를 듣고 나면 자신을 미워하던 마음이 조금은 풀릴 거예요. 나는 왜 부족하지? 라는 질문 대신 그만큼 애썼구나 라는 위로를 스스로에게 건넬 수 있게 될 거예요. 오늘도 자녀를 위해 애쓰셨죠. 말도 걸어보고 잘해보려고 노력도 했고요. 그런데도 결국 서로 상처만 남긴 채 하루가 끝나버린 날이 있죠. 잠자리에 누웠을 때 자녀와 다투고 방에서 나와 문을 닫은 그 뒤에 혼자서 왜 이렇게밖에 못했을까? 자책하게 되는 밤, 이 콘텐츠는 그 누구보다 지쳐있는 당신의 마음을 위한 시간입니다. 나 진짜 부모로서 부족한 것 같아. 이 말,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 나오지 않는 말이에요. 그만큼 잘해주고 싶었다는 뜻이니까요. 자녀가 소중하니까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하고 계속 돌아보게 되잖아요. 그건 무능해서가 아니라 애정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애정은 그 자체로 이미 자녀에게 전해지고 있어요. 어쩌면 말보다 더 깊이요. 그러니 오늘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자책하지 마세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니까요. 우리는 너무 자주 완벽을 꿈꿔요. 화를 안 내는 부모, 항상 여유 있게 반응하는 부모, 늘 자녀의 마음을 먼저 이해해주는 부모. 그런데 실제 자녀가 필요로 하는 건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자녀는 실수에도 솔직하게 인정하는 부모, 기분이 나빠도 결국 다시 다가와주는 부모, 사람으로서의 부모를 원해요. 완벽한 말이 아니라 진심이 느껴지는 한마디. 그걸 아이는 평생 기억합니다. 그러니 오늘 조금 실수했더라도 그건 부모 자격을 잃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진짜 부모로서의 순간이 시작되는 자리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실수가 당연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다시 가까워지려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오늘 아이에게 말이 좀 날카로웠다면 내일 아침 엄마가 어제는 좀 예민했어. 미안해. 이 한마디면 충분할 수도 있어요. 자녀는 이런 모습을 통해 관계는 이렇게 회복되는 거구나. 그걸 배워요. 내가 한 실수가 오히려 아이에게 중요한 관계 수업이 될 수 있어요. 실수 자체보다 그 다음 내 태도가 더 오래 기억됩니다. 가끔은 자녀보다 내 감정이 더 다룰 수 없이 무거울 때가 있어요. 속상하고 억울하고 지치고 무너지는 느낌. 그런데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그 감정을 꾹 참고 말도 못하죠. 하지만 그런 감정도 그대로 느끼고 이름 붙여줄 필요가 있어요. 나 오늘 너무 지쳤어. 내가 나한테 너무 가혹했구나. 지금 내가 제일 듣고 싶은 말은 괜찮아였구나. 감정을 밀어내면 더 커지지만 가만히 들어주면 조금씩 가라앉아요. 그리고 그 감정을 알아줄 수 있는 사람, 바로 당신 자신이어야 해요. 지금 이 순간, 오늘 하루를 버텨낸 당신에게 한마디를 선물해드릴게요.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고 그걸로 충분하다. 조금 부족했어도 괜찮아. 다시 웃을 수 있으니까. 부모도 사람이다. 사람이라서 흔들릴 수 있어. 오늘 얼마나 참으셨나요? 그 애씀을 아무도 몰라줘도 당신만은 알아주세요. 다른 누구보다 당신이 당신을 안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건 아직도 마음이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도 잘해보고 싶고 관계를 지켜내고 싶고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죠. 그러니 이 말 기억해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좋은 부모입니다. 오늘도 잘 버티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당신의 마음을 다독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